안녕하세요. 이천이십사 년 칠월 십일 두 번째 강의를 시작하겠습니다. 두 번째, 오늘은 자동차 얘기를 많이 할 수밖에 없는데, 노후된 자동차, 음, 제네시스 사가지고 십오 년을 타다가 최근에 폐차를 시켰어요. 제네시스 좋은 차예요. 근데 왜 폐차를 시켰느냐면, 어? 가다가 서더라고요. 그래서 좀 손 봤더니 또 가다가 또 서. 아, 이거 잘못하다가 요 차를 믿고 내가 요 차 타고 다니다 죽을 수도 있겠구나. 그래서 폐차를 시켰어요. 그런 건 즉각 폐차시켜야지. 뭐 그거 수리해서 타고 다니려고 생각하는 것은 바보다 이게요. 그런데 노후된 자동차는 역시 고장이 많이 나죠. 여기저기 고장이 많이 납니다. 고장이 많이 나는데 좋은 차일수록 고장이 더 많이 나겠죠. 그렇죠? 좋은 차일수록 고장이 더 많이 일어나는 것은 좋은 차일수록 전자장치가 더 많이 되어 있다, 그런 얘기예요. 전자장치가 많다. 그런데 자동차보다 전자장치가 더 많이 장착된 게 뭐예요? 사람이에요, 사람. 사람은 자동차보다도 전자장치가 훨씬 더 많이 장착된 생물체예요. 그럼 세월이 노후가 되면은 고장이 많이 생기겠죠? 근데 사람 고장났다고 폐차시킬 수 없죠? 예? <laughs> 그냥 그만 살아 이렇게 할 수 없죠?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된다? 살살 고장나면 이 전자장치가 고장나는 거에 대해서 예방도 하고 수리도 해가면서 살아야지, 노후에, 노후된 자동차를 수리도 안 하고 사고 예방도 안 하고 타, 타면은 언제 설지 모르죠. 서는 날이 정해져 있지 않죠. 자동차는 서도 수리를 하면 되는데 사람은 한번 서면 끝이에요. 그게 아주 접신물에도 빠져 죽듯이 사람은 전자장치가 무지하게 많이 되어 있기 때문에 결정적인 전자장치의 오류가 발생이 되면 그때가 제삿날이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예방도 하고 수리도 해가면서 노후를 지내야지. 아, 아유, 나는 건강해. 운동만 열심히 하면 돼. 운동 열심히 하는 사람이 되게 머리가 최고 나쁜 사람들이에요. 한번 잘 보세요. 운동하겠다라고 막 등산도 무지하게 하고 운동만 열심히 하는 사람은 그걸로 해결이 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의학 상식이 없기 때문에 그래요. 운동은 건강의 필수 과목이에요. 운동을 하면은 건강에 이로운 것은 틀림없어요. 근데 운동을 했다고 전부 다 몸이 좋아지는 건 아니다 이런 얘기예요. 아시겠죠? 어떤 경우는 근육이 뭉쳤는데 운동을 계속하면 근육이 더 뭉쳐요. 더 나빠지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운동만 갖고는 안 된다. 어떻게 해야 된다? 예방과 수리를 하려고 하면 의학 상식을, 의학 상식을 공부를 해야 된다. 의학은 뭐 대단히 간단한 거예요. 의학 상식이 뭐예요? 의학 상식 한마디로 딱 하면 피가 맑고 순환이 잘 되면, 순환이 잘 되면 병에 걸릴 리가 없다. 이게 의학 상식 전부예요. 여기서부터 따져나가면 돼요. 피가 맑고 순환이 잘 되려고 그러면, 맑으려고 하면 걸러주는 장기인 신장과 간이 좋아야 되고, 순환이 잘 되려고 하면은 모세혈관이, 모세혈관이 뚫려 있어야 되고, 모세혈관, 혈관을 다 뚫을 수 없으니까 우리 하수도 청소할 때 맨홀 청소를 하죠. 그렇죠? 맨홀. 맨홀이 뭐예요? 혈자리예요. 맨홀 청소 잘 해주면 되는 거예요. 그 다음에 순환, 요 방법으로 하다가 저희 우리 교실에서 좀 바뀌었죠? 순환이 잘 되려고 하면 어떻게 해야 돼요? 신경이, 신경이 작동을 잘 해야 된다. 신경이 작동을 잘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된다? 뇌신경하고 중추신경을 살려놓으면 된다. 이게 의학 상식 전부란 말이에요. 이걸로 다 치료하고 할 수 있어요. 이런 기본적인 의학 상식을 가지고 있어야 내가 몸이 이상이 있을 때 금방 치료도 하고 대처를 할 수 있어요. 그런데 사람들은 어, 옆구리가 아프면 어, 이런 거 모르면 이게 암이 아닌가? 이런 생각. 통증이 있는 것은 일단, 일단은 중한 병이 없어요.
이거 전자장치가 <laughs> 스톱에서 전자장치가 딱 멈춰서 죽는 것은 통증이 없어요. 소리 없이 가는 거예요. 음. 그리고 다시 한번 또 얘기해 볼게요. 다시 정리를 해 볼게요. 노후된 자동차 어떻게 정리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 노후된 우리 나이가 먹은 사람들은 우리가 첫 번째는 뭐예요? 첫 번째 제일 중요한 거 뭐예요? 암에 걸리지 않아야 된다. 이게 첫 번째예요. 암에 걸리면 이건 용코 백발백중이니까 대책이 없어요. 병원에서 암 고쳤다는 거 전부 거짓말이에요. 걸리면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암에 대해서 암에 걸리지 않으려고 하면 뭐에 대한 상식을 알고 있어야 된다? 암물질에 대한 상식을 알 수 있어야 된다. 암물질 에프이오하고 에프이 쓰리 오 포 이 자성물질에 대한 상식이 있어야 된다. 암물질이 있으면 암물질을 없애면 되는 거다. 홍파고를 이 주간만 붙이면 없어진다. 두 번째, 아까 뭐라고 해요? 간하, 간하고 신장. 나이가 먹으면 간하고 신장은 어차피 기능이 떨어지게 돼 있어요. 그럼 간하고 신장이 나빠지면 여기서 대표적으로 일어나는, 뭐 온몸이 다 나빠지는데 우리 나이 먹은 사람들한테 일어나는 대표적인 현상, 이거 뭐 가려움증. 가려움증 병원 백 년, 천 년 찾아다녀도 가려움증 치료 못해요. 간하고 신장 나쁘면 당뇨도 생겨요. 모든 병이 다 생겨요. 그 외에. 그래서 간하고 신장 기능을 살려놓는 것을 꼭 해야 된다. 나이 먹어서 생기는 이 암이 암물, 암물 생기는 병의 구십구 퍼센트는 암물질과 신장하고 간 기능이 떨어져서 생기는 것들이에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간, 신장 기능을 살려놔야 돼요. 그 다음 세 번째는 나이 먹어서 절대적으로 정말로 필요한 거. 심장마비 예방. 심장마비 예방해야 돼요. 이건, 이건 평상시에 잘 해놔야 돼요. 심장 서면 끝이에요. 중풍. 중풍 걸려도 이거 살아있어도 살아있, 죽은 거나 거의 비슷해요. 중풍하고 치매. 이 치매 걸린 사람은 오래 살아요. 왜 오래 살까요? 스트레스가 없어요.
모르니까. 그러니까 집안 식구들, 다른 사람을 많이 괴롭히는 거기 때문에 하여튼 중풍 치매는 걸리지 않아야 된다. 노후된, 우리가 노후에는 여기 이런 것들을 잘 관리를 해야 된다. 이거 알 수 있는 사람이 있나요? 우리 교실밖에 없어요. 그 다음에 어디 무릎 아프다, 허리 아프다 이런 것들은 그냥 고쳐가, 죽지는 않는 거니까 고쳐가면서 살 수 있어요. 근데 여기 이런 것들은 결정적인 거니까 노후된 자동차는 이러한 현상이 어느 누구나 일어날 수 있다. 그렇죠? 그러니까 여러분뿐만 아니라 여러분 에, 자녀들도 우리 교실에 대한 의학을 접할 수 있도록 어느 날 얘기하면 무당집 같아요. 저하고 무당하고 하는 짓이 거의 비슷비슷해요. 그렇죠? 말도. 우리 교실에 대해서 여러분 주위 사람들에게 상당히 많이 알려드려야 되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